자꾸 늦잖아.
네.
늦는 거는 보통 확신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드로잉을 해도 확신이 없고 스토리 해도 확신이 없고 연출을 해도 확신이 없고 계속 확신이 없단 말이야.
맞아요. 네.
그래서 결국 늦어지지.
네.
근데 무서운 게 늦게 해서 억지로 억지로 했는데 완성을 시켰어. 그 완성은 확신이 있냐?
아니요.
없지.
네.
자, 봐. 어차피 확신은 없어.
네.
그러면 무조건 그렇다고 막 성의 없게 빨리 하는 건 그렇고.
네.
그럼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내자. 그러면 네가 예를 들어서 2주에 한 장을 불안한 마음으로 억지로 끝을 낸 거가 있고 그게 한 장이야.
네.
근데 좀 뻔뻔하게 됐어. 그 다음에 더 잘하지 하는 마음으로 일주일에 한 장을 했어. 상식적으로 어떤 게 더 좋아지겠냐?
일주일에 한 장.
그치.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습관이 안 돼서 그래.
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이 결과물에 대해서 만족한 적이 없어서 그렇거든. 근데 뭐 우린 공부 얘기는 할 필요 없잖아.
네.
그림은 그래도 내가 열심히 그렸다고 가정할 수 있잖아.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그 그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누군가에게 보여서 정말 제대로 된 평가를 받거나 아 내가 어떻게 좀 변하는구나 점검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너가 그동안 이 살아온 그 공부한 궤적을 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쌓인 스스로 만든 불확신이야. 그건 근거 없는 불신이지.
네.
이게 얼마나 나쁜 건데. 어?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성실하게 꾸준하게 못해. 그러니까 능력은 되는데 어떠한 상황이든 내가 만들었던 어떤 만들어진 것은 그것을 꾸준하게 계획적으로 못하거든. 그래서 그거는 어느 순간에 어느 때 바꿔야 돼. 내 스스로가 바꿔야 돼. 내가 그것을 아 나는 이렇게 하겠다. 아까 얘기한 대로 그래 나 무조건 일주일에 하나 완성할 거야. 잘 되든 못 되든 컴퓨터 딱 해서 됐어 그럼 그냥 하는 거야. 자료 부족하면 더하고 뭐 이런 거 집어넣어서 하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하잖아. 여기다가 나무를 넣어야 될지 돌멩이를 넣어야 될지 하루 종일 생각해. 그렇잖아.
네.
그 나중에 결국 뭐 나무랑 돌 다 넣어. 그러고 나중에 봐. 아씨 돌 만들 걸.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2주가 걸려요. 그러지 말고 컨펌을 빨리 받아. 시놉시스 이렇게 딱 써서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해라. 그럼 빨리 컨티 짜고 그냥 팍팍 보여줘. 그것이 쌓여서 목표를 너 요즘 한 장 하는데 거의 한 2주 이상 걸리지 않냐?
그런 것 같아요.
시간도 좀 없긴 하지만 일주일에 한 장으로 잡아봐. 일주일에 한 장으로. 그렇게 돼서 이게 왜 무섭냐면 2주에 한 장하고 일주일에 한 장은 시간도 시간이지만 이 한 장 그림을 완성하는 시간이 짧아지잖아? 그러면 더 그림이 빨리 늘어. 이 프로세스를 내가 익숙하게 되거든. 한 달 걸리는 그림은 내가 한 달 전에 뭐 그렸는지 까먹어. 어디서 시작했는지. 근데 일주일이면 그래도 낫고 3일 만에 하루에 그러니까 4시간에 한 장 하게 되면 그게 팽팽팽팽 돈단 말이야. 그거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딱 머릿속에 넣어. 아, 나는 잘 될 리가 없어 지금은. 근데 그러면 많이라도 하자. 양으로 때우는 거거든 일단. 그건 양으로 때우고 그렇게 해서 못하는 거 네가 못하고 부족한 부분 그냥 봐. 아, 내가 이거 못하는구나. 잘 못하는 거는 길게 붙잡아도 못하고 빨리 해서 똑같이 못해. 근데 그거를 짧게 해서 빨리 발견하면 더 고칠 기회가 빨라지지. 이해되겠냐? 그래서 너무 신중한 것보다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거를 자꾸 이렇게 그냥 늘리거든.
붙잡고 완성을 못 시키는 것 같아요.
망설이고. 응. 그리고 계속 뭐 좀 부끄럽기도 하고.
네.
다 비워. 다 비우고 뻔뻔하게 에이, 내 멋대로 할랜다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일단 질보다는 난 일주일에 한 장 완성하겠어.
네.
이걸 목표로 삼아. 알았냐? 무조건. 꼭 지켜야 돼, 앞으로.
네.
어.